헬렌박의 소블린을 만나고는 게을러졌다라고 얘기를 하세요. 게으른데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? 라고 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많은 가지수의 화장품을 부지런을 떨면서 바르면서 내 피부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게 딱 하나로 해결을 하니까 피부가 자극을 받지 않아서 내 피부가 건강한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복잡한 피부 관리를 안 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스킨, 로션, 에센스, 아이크림, 영양크림, 이 세럼, 이 기타 등등의 화장품을 우리 피부에 바르잖아요. 그런데 화장품은요, 그 제품들이 내 피부에 들어와서 하는 메인 역할은요, 수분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해주는 그런 기본 케어라는 점인 거예요. 수분 영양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그런 스킨케어 제품 하나만 선택하셔도 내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해준다라는 점을 기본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화장품 하나 쓰는 거에 대한 불안함 없으실 거예요. 민감하고 예민하고 아무거나 선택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게 헬렌박의 소블린 크림은 영세아이부터 사용할 수 있고 남녀 모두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진짜 그게 그렇게 순하고 좋아? 내 피부 진짜 건조한데 그거 하나만 사용해도 괜찮을까 하시는 분들에게 자신 있게 헬렌에게 문의해주세요. 피부 상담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려요. 아, 이 길이 옳은 길이야? 이게 진짜 맞을까? 하는 그런 고민 생기잖아요. 그럴 때 불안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옆에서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리고자, 길잡이가 되고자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